당시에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아주 치열하게 경선에서 붙었었죠. 이 문제가 그때 경선 검증위원회에서 공개적으로 얘기가 됐습니다. 당시에 어떤 얘기들이 오갔는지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최태민 목사를 언제 처음으로 만났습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 다음 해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저가 이제 퍼스트레디 역할을 대신하면서 어머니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굉장히 바쁘게 보낼 때인데 많은 편지들이 왔습니다. 위로 편지도 오고 격려 편지도 오고 또 전화로도 왔습니다. 그럴 때 제가 봐서 그 내용이 상당히 마음에 와닿고 저도 또 한번 만나서 얘기를 듣고 싶다 할 경우에는 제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난 몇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최태민 씨는 그 이름이 한 7개 정도 되고 결혼도 한 6번 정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태민 씨에 대한 이런 경력을 그 당시 알고 있었습니까?
제가 누구를 만나서 일을 할 때 그 사람이 결혼을 몇 번을 했는지 자식이 몇인지 이름을 몇 번 바꿨는지 그거를 알 수는 없습니다. 목사로 알고 있었습니다. 만날 적에 그 사람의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가 이런 것까지 다 보면서 만나지는 않습니다. 신원 확인하고 그다음에 들어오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가 일생까지 다 검토를 해갖고 만나지는 않습니다.
재정적 지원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분은 저한테 재정적인 지원을 할 그런 형편이 아니죠. 예. 그런 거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요청한 적도 없고. 최태민 목사가 이런 이런 비리가 있고 나쁜 사람이다 공격을 딱 해놓은 다음에 그다음엔 저한테 딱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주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또 제가 뭘 잘못한 걸로 이런 식으로 꼭 그동안에 저를 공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은 음해성 네거티브가 많은데
차주영 교수님, 저 당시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MB 캠프에서 상당히 공격을 강하게 했었거든요.
강하게 했죠. 그때 당시 2007년도 한나라당 당내 경선이었는데 그때 당시 이 이명박 대통령은 소위 말해 BBK 그 의혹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자신의 의혹을 방어하기 위해서라도 이 뭡니까 상당히 공격을 세게 했었죠.
그랬죠.
그래서 그 박근혜 당시 후보에게 대한 공격은 결국은 최태민 씨 일가와의 관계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
당시 그 이명박 후보 측의 그 대변인이었던 이 장광근 당시 의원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그 박근혜 이 당시 후보와 최태민 씨 일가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당신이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이 최 씨 일가의 국정농단 의혹이 생길 수 있다.
예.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고 또 그때 당시 이 그 이명박 후보의 그 입 역할을 했던 이 당시 그 박형준 의원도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최태민 씨 일가의 그 이 의혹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이고 미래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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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이 박근혜 후보가 이 그 공세를 한 방으로 차단을 하고 넘어갔던 이유가 그때 그 일각에서 불거졌던 이 소위 말하는 박근혜 대통령 후보가 나왔다는 무슨 이 사생아 의혹이 났을 때 그 애를 데리고 와봐라.
예.
내가 DNA 테스트라도 해줄게.
맞아요. 그런 얘기까지 갔었죠.
강하게 받아치면서 그 의혹을 한 방에 분쇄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때 의혹이 다 제기됐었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도 최순실 씨가 충분히 옆에서 보좌를 하고 있을 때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요, 이제 이 최태민 씨와의 관계 그리고 최태민 씨 딸인 최순실 씨와의 관계는 오래전부터 나온 얘기입니다.
예. 예.
그야말로 1970년대 지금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그 고려 말에 그 요승 신돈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러시아 제정 러시아가 망할 때 마지막 그 했던 그 또 요승 그 라스푸틴과 최태민 씨를 비교하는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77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직접 친국을 한 다음에 잠깐 이제 물러났었거든요.
예.
그랬다가 이제 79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를 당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굉장히 외롭던 시절에 다시 박근혜 대통령과 최태민 씨가 이제 친해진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온갖 얘기가 나왔지만 문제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뭐 말동무를 하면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뭔가 온갖 비리 같은데 좀 관여를 할 가능성은 있을 거다. 이런 얘기 나왔지만 지금 이번 사태가 나온 걸 보고서는 그 당시 예측한 사람들도 충격을 받는 게 이 정도로 국정 전반을 정말 관여했을까?
예.
이것까지는 상상한 사람은 제가 볼 때 극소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냥 의혹적이 근거 없는 의혹제기라고 봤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굉장히 심리적인 의존을 갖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개인적인 상담 역할을 하고 심지어는 정치적 멘토 역할을 한다.
예.
이런 얘기 있었지만 이게 무슨 직접 정치가도 아니고 행정해본 경험 있는 분, 사람도 아닌 사람이 이 정도로 국정을 갖다가 했다?
예.
정말 초반에 믿기 어려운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핵심에 있던 사람들은 그래도 알았던 것 같아요. 핵심에 있었던 사람, 그 저기 저때 이제 MB 쪽 캠프에 있던 핵심에 있던 사람들은 알았는데 다만 지금 계속 얘기가 나왔었어요.
예.
뭔가 비선이 있다고 그러고 막 비선 실세가 있다는 얘기 있었지만 어제 그 엊그제 나왔던 그 저 최순실 씨 PC에 있는 그 연설문 파일하고 다른 200개 파일.
예.
파일이 나오기 전까지는 객관적인 물증이 없으니까 의혹 제기가 돼버리고 그리고 그렇게 DNA 조사하겠다 한 방이면 그냥 무너져 버리는 공격이 됐던 거죠. 그런데 그 PC에서 나온 200개 파일이 결국 물증이 나오니까 이제는 뭐 단순 의혹 제기도 아니고 인신 공격으로 치부되지 않고 아 그때 그게 그런 거였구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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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장학회 관련해서도 당시에 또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대통령이 어떻게 좀 대답을 했었는지요. 한번 또 보겠습니다.
최순실 씨나 그 최태민 목사나 이런 분이 결코 육영재단 일에 관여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당 대표 시절에 제가 어떻게 당을 그 커다란 제1야당을 운영을 했는지 많은 의원님들도 보셨고 국민들도 다 지켜보셨지만 제 맡은 일을 그렇게 소홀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저기 저 죄송합니다. 후보님 죄송합니다만 그 최태민 씨.
예.
다 한 번씩 제기됐던 의혹인데 또 이번에 터지게 되니까 또 당혹스러운 것 같은데 저희가요, 윤영근 대표 신동욱 씨에 대해서 한번 좀 취재를 해봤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신동욱 씨가 워낙 좀 말하기를 좋아하니까 얘기를 할 줄 알았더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겠다고 합니다.
네, 그건 아무래도 뭐 집안에 좀 관계된 거니까 여기에서 뭐 더 얘기해야 좀 뭐 하겠냐.
예. 예.
정수장학회 갖고도 또 형제간에 또 다툼도 많고 했으니까 여기서 나서기는 조금 좀 생각이 좀 많았지 않겠느냐. 뭐 아무래도 뭐 형제간에 남처럼 지내긴 하지만 그래도 좀 뭐 남보다는 그래도 낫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언니를 좀 보호해줘야겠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겠느냐. 여기서 박근령 씨 자체 신동욱 총재까지 나서서 대통령을 공격한다면 그거는 너무 좀 심하지 않겠느냐.
예.
뭐 이런 판단을 하지 않았느냐 싶습니다. 예.
예.
이런 경력을 그 당시 알고 있었습니까?
제가 누구를 만나서 그 일을 할 때 뭐 그 사람이 결혼을 몇 번을 했는지 자식이 몇인지 뭐 이름을 몇 번 바꿨는지 그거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 목사로 알고 있었습니다. 만날 적에 그 사람의 뭐 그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가 이런 것까지 다 그 보면서 만나지는 않습니다. 뭐 신원 확인하고 그다음에 들어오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가 일생까지 다 검토를 해갖고 만나지는 않습니다.
재정적 지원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아, 그분은 저한테 뭐 재정적인 지원을 할 그런 형편이 아니죠. 예. 그런 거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요청한 적도 없고.
그 최태민 목사가 이런 이런 비리가 있고 나쁜 사람이다 공격을 딱 해놓은 다음에 그다음엔 저한테 딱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그 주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또 제가 뭘 잘못한 걸로 이런 식으로 꼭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이고 미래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때 이 박근혜 후보가 이 그 공세를 한 방으로 차단을 하고 넘어갔던 이유가 그때 그 일각에서 불거졌던 이 소위 말하는 박근혜 대통령 후보가 나왔다는 무슨 이 사생아 의혹이 났을 때, 아, 그 애를 데리고 와봐라.
예.
내가 DNA 테스트라도 해줄게.
맞아요. 그런 얘기까지 갔었죠.
강하게 받아치면서 그 의혹을 한 방에 분쇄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때 의혹이 다 제기됐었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도 최순실 씨가 충분히 옆에서 보좌를 하고 있을 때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요, 이제 이 최태민 씨와의 관계 그리고 최태민 씨 딸인 최순실 씨와의 관계는 오래전부터 나온 얘기입니다.
예. 예.
그야말로 1970년대 지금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그 고려 말에 그 요승 신돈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러시아 제정 러시아가 망할 때 마지막 그 했던 그 또 요승 그 라스푸틴과 최태민 씨를 비교하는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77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직접 친국을 한 다음에 잠깐 이제 물러났었거든요.
예.
그랬다가 이제 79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를 당하고
그동안에 저를 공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은 그 음해성 네거티브가 많은데
차주영 교수님, 저 당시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MB 캠프에서 상당히 공격을 강하게 했었거든요.
강하게 했죠. 그때 당시 2007년도 한나라당 당내 경선이었는데 그때 당시 이 이명박 대통령은 소위 말해 BBK 그 의혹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자신의 의혹을 방어하기 위해서라도 이 뭡니까 상당히 공격을 세게 했었죠.
그랬죠.
그래서 그 박근혜 당시 후보에게 대한 공격은 결국은 최태민 씨 일가와의 관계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
당시 그 이명박 후보 측의 그 대변인이었던 이 장광근 당시 의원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그 박근혜 이 당시 후보와 최태민 씨 일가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당신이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이 최 씨 일가의 국정농단 의혹이 생길 수 있다.
예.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고 또 그때 당시 이 그 이명박 후보의 그 입역할을 했던 이 당시 그 박형준 의원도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최태민 씨 일가의 그 이 의혹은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굉장히 외롭던 시절에 다시 박근혜 대통령과 최태민 씨가 이제 친해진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온갖 얘기가 나왔지만 문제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뭐 말동무를 하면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뭔가 온갖 비리 같은데 좀 관여를 할 가능성은 있을 거다. 이런 얘기 나왔지만 지금 이번 사태가 나온 걸 보고서는 그 당시 예측한 사람들도 충격을 받는 게 이 정도로 국정 전반을 정말 관여했을까?
예.
이것까지는 상상한 사람은 제가 볼 때 극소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냥 의혹적이 근거 없는 의혹제기라고 봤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굉장히 심리적인 의존을 갖고 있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개인적인 상담 역할을 하고 심지어는 정치적 멘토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 있었지만 이게 무슨 직접 정치가도 아니고 행정해본 경험 있는 사람도 아닌 사람이 이 정도로 국정을 갖다가 했다?
예.
정말 초반에 믿기 어려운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핵심에 있던 사람들은 그래도 알았던 것 같아요. 핵심에 있었던 사람, 저 때 이제 MB.
당시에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아주 치열하게 경선에서 붙었었죠. 이 문제가 그때 경선 검증위원회에서 공개적으로 얘기가 됐습니다. 당시에 어떤 얘기들이 오갔는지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최태민 목사를 언제 처음으로 만났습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 다음 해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저가 이제 퍼스트레디 역할을 대신하면서 어머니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굉장히 바쁘게 보낼 때인데 많은 그 편지들이 왔습니다. 위로 편지도 오고 격려 편지도 오고 또 전화로도 왔습니다. 그럴 때 제가 봐서 그 내용이 상당히 마음에 와닿고 저도 또 한번 만나서 얘기를 듣고 싶다 할 경우에는 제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난 몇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최태민 씨는 그 이름이 한 7개 정도 되고 결혼도 한 6번 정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태민 씨에 대한 이름.